말씀 대하기 전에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을 세워주셨사오니 종의 연약한 모습은 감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온전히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주자님께서 특별히 연락이 없으셨는데 빠지신 거 보니까 아마 좀 편찮으신 것 같아요. 저는 이따 예배 끝나고 한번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네. 반주자님이 안 오시는데 연락이 없이 안 오셨다고, 예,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사람마다 좋아하는 것, 선호하는 게 조금씩 다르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너무너무 이제 좋아하는 그거를 다른 사람이 이해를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둑이나 장기 같은 경우, 체스 이런 것도 있죠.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고수가 두는 대국을 보면 와 이러면서 감탄을 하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저게 그렇게 멋있는 수냐고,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거냐고 이렇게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누구나 보면 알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축구를 사람들이, 세계인들이 다 좋아하는 이유는 룰이 복잡하지 않고 처음 보는 사람도 보면 알 수 있으니까 좋아하거든요. 축구 같은 경우는 누구나 봐도 아, 골을 넣으면 이기는 거야. 그럼 보고 아, 이기고 있네 아는데, 바둑, 장기, 체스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룰도 복잡하고 왜 이렇게 되고 점수가 나고 이거 모르지요. 모르니까 남들은 너무너무 기가 막히다, 멋있다, 신묘막측한 수다 그러는데 정작 모르는 사람들은 멍하니 지켜보다가 재미도 없고 저렇게 왜 하는지도 모르겠다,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살펴보려는 부분이 좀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 기독교 안에 기독교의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 중에 영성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성이라는 분야는 좀 조심스러운 분야예요. 영성을 한마디로 말하면 아는 만큼 보입니다. 그러니까 영성을 이제 모르는 사람은 영적인 것, 그러한 영적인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무슨 말인지를 모르죠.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요. 근데 영적인 것에 대해 관심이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몇 마디 말만 들어도 너무너무 기뻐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반응을 보이죠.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 처음엔 좀 듣고 있다가 나중에는 졸지요. 왜요? 모르니까. 막 이렇게 좀 깊이 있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무슨 얘기니까 모르니까 그냥 평범하게 듣다가 이제 모르는 얘기 자꾸 하면 이제 졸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구약의 말씀 보시면 사무엘하 5장 23절부터 25절에 다윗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시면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이 블레셋과 싸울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하나님, 중요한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요? 여기 이렇게 기도하는 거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23절 보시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이 뭐예요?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라. 여러분, 많은 성도님들이 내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됩니다. 거기까지는 아멘, 오케이예요. 그렇게 하는 거 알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문제를 놓고 진로의 문제 아니면 병이 나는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해요. 거기까지는 해요. 그런데 이렇게 이 23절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까? 너 어느 병원에 가가지고 어느 의사한테 진료를 받으면 그 병 낫는다. 혹은 어느 회사에 취업 이력서를 넣으면 합격을 하는데 이쪽 회사에다 넣으면 떨어진다. 그렇게 응답하십니까? 대부분 그런 경험이 없어요. 없으니까 이 23절 말씀을 보면은 기가 막힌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런 경험이 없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해가 안 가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영적 지도자들한테 물어보죠. 아니, 다윗은 이러는데 나는 그런 경험이 없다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그러면 대답은 분명하죠. 대답이 뭐예요? 기도하면 돼. 그럼 그 이야기를 들으면 그 얘기가 정답이죠. 틀린 얘기가 아니죠. 기도하면 돼. 그건 맞는 말이고 정답인데 그 질문을 한 사람은 그거 기도하면 돼라는 그 대답을 듣고 싶어서 질문한 게 아니에요. 왜요? 이 사람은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그거는 아멘, 인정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묻고 싶은 건 뭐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통성기도를 10시간 하면 방언의 은사를 받아. 40일 금식기도를 하면 방언 통역의 은사를 받아. 이렇게 좀 계량화되고 규칙화되고 누구나 알 수 있게 이렇게 된 어떤 수치화된 그 응답을 기대하는데, 여러분, 영성엔 그런 게 있습니까? 영성엔 그런 기준이 없어요. 여러분, 기독교 진리 중에 영혼 말고 지성이라는 것도 있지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지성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지성은 계량화가 어느 정도 가능하지요. 제자훈련을 받으면 어떻고 성경을 몇 독하면 어떻고, 어떻게 좀 시간과 노력을 얼마만큼 들이면 어떠어떠한 어떤 위치에 어떠어떠한 수준에 오를 수 있다. 기독교 지성은 그게 설명이 가능해요. 근데 영성은 그렇게 가능하냐고요. 여러분, 영성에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인다고 해서 반드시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다, 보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영성이라는 분야라는 거예요. 통성기도 10시간 하면 방언의 은사를 받고, 20시간 기도하면 통역의 은사를 받고, 40일 금식기도 2번 하면 환상을 보여준다. 길을 걸어가는데 한 환상이 막 나타난다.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냐? 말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량화가 되고 규칙화된 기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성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야 알게 되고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면 알 수 없고 체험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만약에 그에게 영성을 주시고 영성을 열어주시려고 한다면 짧게 기도해도 은혜를 받고 영적인 게 열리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기도해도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아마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부흥회나 사경회 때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가족들이랑 같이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똑같은 강사에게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옆에 있는 친구는 은혜를 받는데 나는 은혜를 못 받아요. 옆에 있는 친구는 방언을 받았는데 나는 방언을 못 받았어요. 이유가 뭡니까? 똑같았는데. 똑같이 소리를 질러가지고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 방언을 받았는데 나는 방언을 못 받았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알 수 없어요. 그냥 성령님께서 이 사람한테는 은혜를 주셨고 나한테는 안 주셨구나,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는 게 영성이라는 거예요. 지성은 어느 정도 계량화가 가능하지만 그러나 영성은 그런 게 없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영성은 잘 몰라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 주셔요. 여러분, 영성이 안 열려도 구원받은 사람의 대표, 예수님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오른편에 있던 강도죠. 여러분, 오른편에 있던 강도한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받았어요. 구원을 약속받았어요. 그런데 그가 무슨 영성이 열렸나요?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고 봉사한 게 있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그러나 그는 구원받았어요. 이 말씀은 영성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영성이 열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성이란 것 자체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린 거지 인간 편에서 어떻게 노력을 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말할 수 없는 분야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신약의 말씀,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고 있으면 그러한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말씀, 이 말씀이 다락방 강화라는 것의 한 단락이죠. 이 저녁이 끝나면, 이 저녁 이제 밤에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잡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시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이제 하신 그 장면인데 이 제자들의 수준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볼 때 여러분 요한복음 말씀 아까 읽으셨는데 제자들 굉장히 어리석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제자들이 어떤 제자예요? 70명의 제자들이 둘씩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12제자가 둘씩 전도여행을 갔을 때 귀신을 쫓아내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했어요. 병든 자를 고치는 놀라운 일들을 한 제자인데 그 수준이 어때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전혀 못 알아듣고 있는 그 수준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계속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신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이하에 나오는 신약성경의 말씀을 드리면 사도들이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되었는데 그분들의 영적인 깊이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베드로 전서후서 보면 사도 베드로가 기가 막힌 말씀들을 하셔요. 이야, 이렇게 감탄을 하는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요한서신, 요한계시록 기록한 사도 요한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도 요한이 대단히 깊은 그러한 영적인 깊은 경지에 들어선 사람이지요. 그러나 사복음서가 기록될 그 당시의 사도들의 모습을 보면 그분들이 분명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어떤 영적인 일들, 치료들을, 활동들을 했지만 굉장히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답답해 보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영적인 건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지 되는 거지 내가 인위적으로 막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12제자도 예수님과 같이 공생애 활동을 할 때 막 영적인 일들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나 닫혀있을 때는 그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소통을 할 수 없었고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께서 열어주셨을 때는 놀라운 역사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1절, 너희는 마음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한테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 이제 죽는다, 나 이제 죽으러 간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두려워하지요. 그래서 막 두려워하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반절에 나오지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연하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열려있는 분들은 이 말씀만 들으면 아멘 하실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 세상을 만든 하나님을 내가 믿고 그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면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어요? 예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러면 내가 두려워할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제자들의 어떤 영적인 수준과 상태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만큼 열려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하지를 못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다는 그 사실에 영적으로 짓눌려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어요. 내가 기둥처럼 믿고 의지하던 저 예수님이 돌아가신다는 말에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신다는 말에 그냥 두려워하고 있을 뿐인 거예요. 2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예수님이 죽으시면 사라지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가시는 겁니다. 이 사실은 예수님도 알고 제자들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이 2절 말씀을 뒤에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다르게 말하면 만약에 이 2절을 1절 뒤에 붙이지 않고 2절만 따로 읽는다면 어떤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2절 말씀 1절이랑 연결했으니까 의미심장한데 그냥 2절만 따로 떼놓고 보면 평범한 말씀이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냥 평범한 말씀이에요. 요 단락에 있으니까 이 말씀이 깊이 있는 말씀인데 다른 단락에 있었으면 평범하게 느낄 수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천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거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그런데 그 중에 누가 거할 곳도 포함됩니까? 내가 거할 곳, 저와 여러분이 거할 곳도 이 천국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유는 뭐예요? 내가 천국에 가면 내가 들어갈 집이 있으니까 집 걱정하지 말아라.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천국에 내가 거할 곳이 없다면 누가 말씀해 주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예수님이 먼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지금 너의 천국에 집이 없다. 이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죽으면 너 천국 못 들어가. 그러니까 지금 살아있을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때 지금 잘 신앙생활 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경고해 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경고가 없다면 뭐예요? 천국에 지금 나의 집이 있고 내 거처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내 아버지 집에 내 거할 곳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위로의 말씀으로 2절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 천국에 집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미리 말씀하신 다음에 만약 하나, 만에 하나라도 거처가 없다면 그거 확인하려 천국에 지금 잠깐 갔다가 돌아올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2절이에요. 그런데 이 2절을 1절 뒤에 붙여 읽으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아. 이 말은 내가 죽는 것처럼 너희도 죽어. 하지만 천국에서는 너희의 집이 마련되어 있어. 그러니 너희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요한복음 23장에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신다, 죽는다는 말을 듣고 막 이제 예수님 죽으시면 어떻게 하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러는 가운데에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자들이 자기들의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1절, 2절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셔요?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 죽으신다는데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너희 죽는 거 걱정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제자들은 지금 눈앞에 펼쳐진 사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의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몇 년 뒤에 벌어질 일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불과 몇 달 뒤에 순교하시지요. 예수님이 야고보 사도를 볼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고보야, 너 몇 달 뒤에 죽을 텐데. 그것을 바라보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베드로야, 너 거꾸로 매달려 죽을 텐데. 그거 보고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뭐예요? 자기 죽을 걸 모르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다 자기가 천년 말년 살 것처럼 생각하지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제자들도 지금 예수님이 죽으신데 그것만 생각하고 자기가 언제 죽는지는 전혀 모르고 예수님 죽으시면 어떻게 하지? 그걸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순교당하기 전에 자신이 죽을 것을 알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제자들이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그 모습을 바라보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그 제자들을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몇 년 뒤에, 몇 달 뒤에 죽을 그 제자들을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죽은 거 두려워하지 마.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야고보 사도가 죽은 다음에 베드로가 감옥에 갇힙니다. 헤롯 왕이 4명씩 4개조, 4, 4, 16, 16명의 군사들로 그를 에워싸고 그리고 손발을 쇠사슬로 다 묶어서 가뒀어요. 이제 날 밝으면 처형하는 거예요. 교회가 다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그럼 베드로는 그거 알까요? 모를까요? 이 밤이 밝으면 나 죽는다. 알죠? 베드로가 그거 알고 있으면서 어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자고 있었대요.
여러분, 날 밝으면 나 죽는다 그거 알면서 잘 수 있습니까? 못 자요. 그런데 베드로가 왜 잤습니까? 베드로는 이 오늘 본문 요한복음의 말씀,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듣고 위로를 받은 거예요. 아, 예수님이 미리 보고 이야기하셨구나. 그러니까 마음의 담력을 얻으니까, 아, 야고보, 예수님 좀 이따 뵙겠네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해서 그냥 잠을 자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지금 제자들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몇 년 뒤, 몇 달 뒤 순교자로 죽음을 앞둔 제자들을 바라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미리 해두신 것은 바로 그 순간에 닥쳤을 때에 그들이 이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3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다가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이 시점이 언제일까요? 학자들에 따라서 이게 언제다 언제다 조금 논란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뒤에 부활하시고 40일간 이 땅에 머무시던 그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다 예비하고 나면 다시 너희에게 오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한 이후에 제자들은 이 사실을 알았지만 지금 당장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은 이 이야기가 전혀 이해가 안 가죠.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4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이상한 이야기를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름대로 질문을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만 하셨을까요? 아니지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거처를 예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때 모든 성도들의 거처를 다 예비하십니다. 그래서 이 3절까지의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됩니다. 가서 내 처소를 이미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천국에는 내가 들어갈 집이 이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생명이 끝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두려워할 때 제자들처럼 이 말씀을 떠올리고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미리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신 그 시간 동안 성도들의 거처를 다 예비해 두고 나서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순교하기 직전이 되죠. 수십 년 전, 몇 달 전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머릿속에 떠오를 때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처럼 성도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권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이유는 예수님의 영성이 이렇다는 거예요. 수십 년, 수천 년 뒤에 벌어질 일까지 다 내다보시면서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처음 듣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이해할 만한 경험과 지식과 영적인 수준이 쌓이지 않으면 전혀 알 수 없는 것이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4절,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말하지요. 여러분, 도마는 진짜 할 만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당장 몇 달 뒤, 몇 년 뒤에 제자들 보고 말씀하시지만 지금 이 말씀을 처음 듣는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 수 없으니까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만 저 말씀하시는 말씀 자체가 좀 심상치 않다, 평범하게 흘려들어서는 안 된 말씀이다. 그건 알고 있으니까 질문을 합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주님, 길을 알려주십시오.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도마는 4절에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제자들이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나는 모릅니다, 이렇게 질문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이 따라야 할 길, 제자들이 따라야 할 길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사건들이 다 끝난 다음에 보니까 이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이해가 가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지요. 원어로 보면 이 말씀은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이 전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하신 행동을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따르는 것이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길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말씀을 알 수 없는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도무지 알지 못했죠. 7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오늘 7절 이하에 이제 삼위일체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다만 아버지와 예수님, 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성령, 영이 하나다. 그리고 아들과 아들의 영, 이게 하나다. 이러한 말씀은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논리적인 귀결로 삼위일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보면 예수님을 알았으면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된 예수님을 안다면 하나님을 안 것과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과 성령님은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그 예수님의 모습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움직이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야기는 할 수가 있지만 문제는 성령님의 이 역사하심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검증하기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영적인 거 내가 체험했다, 이렇게 그냥 내가 경험했다, 체험했다 말을 하는 게 전부지요. 객관적인 것은 기록된 성경 말씀밖에 없습니다. 기록된 말씀에 의해 나타난 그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특별히 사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자, 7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님을 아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 사람은 성령님을 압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영적 체험을 할 때 어떤 분들, 아, 예수님 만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해서 그것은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라 성령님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신 이후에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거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만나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걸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다 이렇게 느끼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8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빌립이 질문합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이 여전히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9절에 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말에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삼위일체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하시는 단락이 이 단락이에요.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를 본 사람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안 것과 같다는 거예요. 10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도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그 뜻을 이루기 위해 행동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만 믿지 않은 사람은 이 말씀을 들으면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는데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뜻을 저 사람이 어떻게 순종해서 하고 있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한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는 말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여러분, 11절은 영적인 것을 모르는 사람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그 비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 여러분이 영적인 비밀을 이야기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걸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영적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진리구나, 사실이구나 받아들입니다. 근데 만약에 영적으로 닫혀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그 표적만이라도 믿고 구원을 받으라는 거예요. 내가 그 말씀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지만 예수님이 행한 그 표적을 보고 야, 저 표적을 하는 걸 보니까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가 맞구나, 진짜 구원자가 맞구나, 그 말씀을 믿고 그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다 그 말에 너무너무 두려워하는 제자들한테 영적인 이야기들을 막 풀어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풀어서 또 설명해 주시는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눈이 뜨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이 비밀들을 깨달아 알기를 소망합니다. 다만 그 사실들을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원이 있음을 믿고 구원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